오케이. Practice 사 번, 육 강의 practice 사 번 보자. 구스타브 콜벳은 was born 태어났습니다. In eighteen nineteen in Ornans, France. 프랑스의 오르나스 지방에서. His family was very well off financially. 그의 가족은 매우 풍족했대. 뭐 재정적으로 매우 부유했다고. Be well off 뭐하다? 부유한이 되는 거야. 부유한. Well off financially. 재정적으로 부유했습니다. And he received 그는 받았습니다. All of the education 그 모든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떤 모든 교육이냐면 that하고 설명 나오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어 있고 lifestyle이 삶의 방식이 could offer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수준의 교육을 받았다. 엄청나게 부유한 거지. 그지? 그때 당시에 있는 모든 삶의 방식에 있어서 받을 수 있는 교육이란 교육은 다 받을 수 있었다 이거야. He was sent 그는 보내져진 거지. 누구야? Be sent 수동태 to Paris 파리로 보내져진 거야. 지가 간 게 아니라. 뭐 하기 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면 좀 어색해지니까 뭐뭐 하도록이 더 낫지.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정도 뭐뭐 하도록. To study law in eighteen forty 천팔백사십 년에 그지 법을 연구하도록 파리로 보내졌습니다. 공부하도록 파리로 공, 보내졌다고. Against 뭐와는 반해서 뭐와는 반대로 his father's wishes 그의 아빠의 소망과는 반대로 전명구. 그러나 커벳은 소망과는 반대로 그러나 커벳은 quit 멈췄습니다. 중지했습니다. Studying 공부하는 것을. Quit은 누구? 동명사로 목적어로 취하는 거. Quit studying 공부하는 것을 멈췄대. 뭐를? 법을 공부하는 것을 멈췄고 그만뒀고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Quit 동사 일 번, began 동사 이 번. Quit은 삼 단 변화가 quit, quit, quit 해서 똑같아. 과거 동사인 거 어떻게 알아? 삼 인칭 단수인데 s 안 붙어 있으니까 얘는 과거라는 거 알 수 있지. 멈췄고 뭐 그만뒀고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His pursuit 그의 추구. 뭐의 추구? 직업의 추구. 뭐로서의 an artist 예술가로서의 그런 직업적 추구를 시작했습니다. Many of his early works 많은 그의 초기 작품들은 were 있습니다. In romantic tradition 그지 낭만주의의 그 전통 안에 그 안에 있다고 거기에 포함되어 있겠지. 음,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 있었다. 그러나 by the age of twenty-three 이십삼 세의 나이쯤에 커벳은 had settled 대과거 나왔네. 정착했었대. 이미 정착을 했었던 거야. 어디에?
Settle into 정착했습니다. His niche 그의 어떤 안락한 자리나 분야 같은 걸 보통 얘기해. 분야인데 좀 편안한 분야야. 어쨌든 틈새라고도 하고. Of painting realistic works. 현실 사실주의 작품이지. 사실주의 작품들을 그리는 것의 전명구. 그리는 것의 그러한 분야에, 그치? Had settled 뭐였습니다. 스물세 살에 이미 거기에 정착해 있었던 거지. He became the leader. 그는 되었습니다. 뭐가? 선두자가 되었대. 선도자가 된 거야. 뭐에? Of the realism movement. 사실주의 운동의 선도자가 되었다. In art. 예술에 있어서. 사실주의 운동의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He chose 그는 선택했습니다. Themes 주제를 선택했대. From 뭐로부터? Everyday life 일상생활로부터의 주제를 선택을 했고 그래서 우리 왜 뭐 캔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그냥 곰돌이 인형이라든지 사과라든지 뭐 이런 거 진짜 같이 그리는 거. And did not exclude. 그리고 뭐 하지 않았습니다. Exclude 배제하다니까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거를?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뭐 하는 거? Be considered ugly. 그래서 고려되어지는 거고 얘는 실질적으로 오형식 수동태다 보니까 ugly라는 목적격 보어가 뒤에 형용사만 따로 동그라미 붙어 있는 거지. 여기. 그래서 어떤 것이냐면 고려되어지는 것인데 뭐한 것으로? 좀 추한 것으로 고려되어지는 것들을 이만큼이 목적절 되겠지. 이러한 것들을 뭐 하지 않았습니다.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He believed 그는 뭐였습니다. 믿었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paintings 그림들은 should be of things 뭐뭐 이어야 한다. 뭐에 관한 것이어야 된다고? 어떤 물건들에 관한 것들이어야 된대. 전명구는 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하나의 형용사구로 무슨 역할? 보어 역할하고 있는 거야. 얘가 지금 누구랑 같은 거야? Of things 이어야 한대. 그림이 이해하지? 그림의 상태는 그러한 것들에 관한 것이어야 된대. 뭐에 관한 것들? That하고 어떤 것들인지 설명 나오지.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Were in the present 그지? 어디 안에 있는, 그지? 현재 <clears throat> 현재 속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들에 관한 것이어야 되고 그리고 뭐의 그런 주제에 관한 것이었다. 그런 대상에 관한 것이다. 주제라기보단 대상이 맞겠네. 대상. 어떤 대상이냐면 that하고 또 설명 나오는 거지. Should be of things, should be of subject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 Should be를 놓고 of things, of subjects 따라오지. 그래서 보어, 일 번 보어 이 번. 여기 구문 잘 볼 수 있어야 돼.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보자고. 그치? 뭐에 관한 것? 그런 사물들에 관한 것이거나 아니면 그런 대상들에 관한 것이어야 했다. 것이어야 한다. 어떤 대상들? That 주격 관계대명사지. Could be seen every day. 매일같이 보여져질 수 있는, 그치? 우리는 매일같이 보일 수 있는, 보여질 수 있는 그런 대상에 관한 것이어야 한다라고 뭐 했습니다. 믿었습니다. He believed 했습니다. 까지 육 강 마무리하자고.